2년 가까이 팬들이 야구팀 거의 경기장에 못 왔는데 어떤 다른 기분이 들었는지 궁금해요.
근데도 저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고 원래 사직구장 저희가 야구 한창 잘할 때는 거의 주중에도 그거보다 훨씬 많이 들어오셨거든요. 많이 응원을 받던 데 익숙했었는데 팬분들이 한 2년간 못 들어오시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너무 허전했고 오랜만에 그런 기분을 만끽하니까 뭔가 모르게 약간 끌어올랐어요. 마지막 게임이지만 아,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겠다. 상대팀 LG도 그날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라서 LG 팬들도 많이 오셨더라고요. 3루 쪽에는. 너무 좋았어요. 이게 약간 야구할 맛이 났고 야, 이런 데서 야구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좀 계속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롯데 선수단이 개인 기록을 정말 많이 달성했어요.
너무나 개개인적으로 너무나 뭐 어떻게 보면 훌륭한 시즌을 보냈고 좋은 기량들을 갖춘 선수들이 많고 하기 때문에 너무 잘 보냈다고 생각하는데 야구는 팀 스포츠니까 5강에 올라가지 못한 건 당연히 실패한 해라고 생각하고요. 너무나 아쉬운 해고 올해를 토대로 해서 또 안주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또 준비를 잘해서 내년 시즌에는 꼭 팀도 좋은 성적이 날 수 있게끔 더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매년 5강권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우승권에 가야 된다고 생각해야지 그만큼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거든요. 5강권에 간다고 생각하면 딱 그만큼만 할 수 있게끔만 마음가짐이 돼야지 더 올라간다는 마음가짐을 못 갖는다 생각해요. 내년에는 선수들 전부 다 그냥 우승권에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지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대호 선수와 손아섭 선수는 우승컵에 술을 따라 마시겠다 세리머니로 이렇게 했는데
손아섭이요? 손아섭은 아닐 텐데요. 그렇게 하면 걔는 아마 죽을 거예요. 술을 못 마시거든요, 걔는.
<laughs> 전준우 선수는 어떤 세리머니를 하고 싶으신가요?
그냥 같이 마시죠, 뭐. 저도 같이 마시겠습니다. 특별한 거는 없고 같이 마시죠, 뭐. 그때는 뭐 야구장에 자는 거죠. 예, 1년 동안 너무 야구 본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는 롯데자이언츠가 한 단계 더 성숙된 선수들과 생각으로 준비 잘해서 좋은 성적 낼 테니까 더 응원 많이 해주시고 더그아웃도 잡지 많이 사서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